옥수수의 놀라운 건강 효능.
옥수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곡물이자 놀라운 건강 효능을 지닌 슈퍼푸드에 가깝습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맛으로 많은 사람의 입맛을 사로잡는 옥수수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그 놀라운 효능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옥수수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예방 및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노폐물 배출을 돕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해 전반적인 장 건강 개선에 기여합니다. 규칙적인 배변 활동은 대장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옥수수는 현대인의 식단에 꼭 필요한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옥수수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페룰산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며 각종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황반변성이나 백내장과 같은 안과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기 쉬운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옥수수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옥수수는 탄수화물을 주성분으로 하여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복합 탄수화물 형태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을 통해 피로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운동 전후나 활동량이 많은 날 옥수수를 섭취하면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옥수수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과 칼륨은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시키고 고혈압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옥수수 씨눈에는 심혈관 건강에 좋은 리놀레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더욱 좋습니다. 옥수수는 철분과 엽산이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엽산은 세포 분열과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임산부에게도 권장되는 영양소입니다. 또한 옥수수에 포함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